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지난 한 주 안녕하셨습니까? 저도 이번 주에 달천강 지난주에서 꽝 쳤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남한강으로 왔습니다. 제 아지트 남한강. 저 위에서 마그마 세팅해 놓고 이제 차를 여기 갖다 놓고, 예, 마그마 끌고 내려와야 됩니다. 여기가 남한강의 아마존입니다. 아마존. 네, 샛강인데 사실 이렇게 좀 밋밋해요. 근데 마-, 물속에 말풀이 좀 있네요. 있기는. 네. 야, 여기서도 낚시했었네. 그죠? 저기 낚시한 자리가 있네. 고기가 놀긴 놀더라고요, 여기도. 근데 수심이 한 팔, 구십은 나오겠구나. 그래도 낚시한 자리가 있네요. 이야, 낚시꾼들은 대단하죠. 금강 아마존을 또 연상케 하네요. 예. 잘 해서 내려가야 됩니다. 여기 또 얕은가? 얕으면 밀고 가야죠. 어우, 여기서도 덩어리 튀네. 자, 어느 골짜기 아니야. 여기서 잘 들어가야 돼요. 아까, 예, 드론 영상으로 봤던 데를 잘 찾아 들어가야 돼요. 저쪽에서는 진빵을 해서 한참을 내려와야 돼서 이렇게 이밖에 못 갑니다. 여기가 맞나? 아, 맞는 것 같은데. 야, 요 좁은 골목을 타고 들어온다는 거 아니에요, 붕어들이. 야, 이걸 밀고 나가야 되는데 가능할까? 잘 가봐야죠.
아, 저는 여기 요 연, 안에 들어가 보려고 옛날부터 여기를 한번 오려고 했었던 건데 이번 기회에 딱, 야, 수심이 얕네. 얕은 데서 붙었구나. 여기 얕네요. 저는 요 안에서 좀 해보려고요. 요 안에. 우리 구세주 형님이 오셨습니다. 구세주 형님이. 아, 수심이 깊어갖고 못 나가고 있는데 제천 사는 형님 호출. 이야, 좋죠? 예? 형, 여기 겁나 깊어. 여기만 얕은 거야. 가, 가다가 푹 떨어져갖고 다시 올라왔어. 형, 그 빤스 입고 있잖아. 젖어갖고, 씨. 상류에선 오백 미터 세팅해서 내려왔어요. 세팅해서 내려와갖고, 예, 본강하고 딱 만나는 곳에 세팅을 했는데 물이 흐릅니다. 예, 많이 흘러요. 습지가 살짝 누울 정도로 해서 그나마 다행인데 이 앞엔 많이 흐르고 저쪽 뒤는 좀 덜 흘러서, 그리고 물이 또 돕니다. 본강 물이 내려가면서 저 하천에서 내려온 물이 이제 이렇게 합류하면서 여기가 물돌이 현상이 일어나는 곳이에요. 마그마 끌고 한번 와야지 와야지 하다가 저 오랜만에 왔네요. 여기서 강붕어 손맛을 좀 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국가 민족을 위해서 희생을 하신 분들 기리는 현충일 유월 육일입니다. 여기 포인트를 소개하자면 바로 뒤에 이제 버드나무가 있습니다. 버드나무. 아, 깊어요. 생각외로 얕다고 보시면 안 됩니다. 저 아까 저 반바지 입고 들어갔다 빠져갖고 지금 말리고 있는 거고요. 겁나게 깊어요. 예. 저 삼 미터 폴 텐데 거의 이 미터 가까이 들어갔습니다. 생각외로 깊고요. 앞에가 깊어요 또. 저와 저거 얕고, 그러니까 여기가 골짜기인 것 같아요. 어, 목양이 중요하지.
아, 빨리 안 가, 안 가, 안 가.
빨리 동태탕이에요?
예, 동태탕 먼저.
뭘로, 뭘로 끓이셨어? 라면 스프 넣으면 최고야.
아니, 아무것도 안 넣었어.
맛있네?
예, 맛있게. 어, 양념 자체가 잘 된 것 같아. 예. 저기.
어, 아, 지금 양념을 해왔지?
예.
아, 육수를 안 넣었을 뿐인 거잖아. 근데 짭조름하다잉.
예.
맛있게 드세요.
예, 드세요, 드세요. 야, 내려놓고.
아, 콩밥이야?
예.
아, 야, 형수님이랑 와야 콩밥 먹어. 우린 콩밥 안 해줘.
버섯, 버섯도 들어있어요.
응?
버섯 싫으면 먹지 말고.
얼마나 좋아하는데 없어서 못 먹어라.
표 말려서 해놓은 거예요.
응, 잘했어요. 저 합수하는 데에서 세팅을 해서 좀 낚시 좀 해보려고 하다가 물이 계속 돌고 흘러요. 그래서 좀 안쪽으로 좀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수심은 좀 안 나오는데 뭐 여기서 물 흐름이 이제 없으니까 낚시 좀 할 만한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보고 내일 안 되면 또 뭐 다른 포인트로 옮겨야죠. 대통령도 제 유튜브 영상을 구독해서 보고 계십니다. 저희 대한민국 환경낚시연합 네, 모자입니다. 굿모닝입니다. 아, 추웠네요 밤새. 야, 눈 뜨자마자 한순간 올라오네요. 와, 야, 와, 붕어 좋다. 야, 야, 뜰채로 한번 건져볼게요. 뜰채 건져보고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싸, 아싸. 어. 야, 상처가 많이 났구나. 산란의 흔적이야? 알았어, 알았어. 나이스. 아, 딱 삼십오네요. 삼십오 점. 예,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것 같으니까 딱 사이즈가 삼십오 점 오인데요. 상처가 많이 났어 이게. 예, 얼른 빨리 스트레스 더 받기 전에 방, 방생해야 되겠습니다. 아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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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와, 남한강, 예, 허리급 붕어입니다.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가! 찌 몸통까지 올려놓네, 용오름찌를. 와, 야, 고맙다, 용오름찌. 역시 몸통까지 싹 올려놓네. 이채비에 꽝은 면했으니까 허리급 한번 넘었으니까 사 자 한번 도전해봐야죠. 페리칸에서 온 딸기 글루텐 섞은 이제 옥쇄하고 딸기 글루텐 코팅해갖고 쓰고 있습니다 지금. 어제 저 완쪽에서 한수 했으니까 어차피 이제 붕어는 얼굴 봤으니까 이쪽 그 첫 목적대로, 원래는 요 옆에서 했었는데요. 여기서 한 칠 미터 더 바, 바깥으로 나왔어요. 이제 본강하고 이 하천하고 이렇게 만난 합수부, 합수, 합수부라고 그러죠. 여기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살짝 물이 돌고 있는데 뭐 감안해서 낚시해야죠. 강낚시가 뭐 이 정도 흐름이야 뭐 아, thank you죠. 제가 저, 저 정훈이가 와요. 우린 고기를 먹어.
어, 그래요?
어.
저는 고기 매니아거든요.
우리 고기 갖고 다니다 어느 날부턴가 고기 먹기 싫어서 안 갖고 다녀.
저희도 고기, 얘 오니까 고기 먹는 거야.
아이, 고 먹기 귀찮아서 안 갖고.
어.
어.
고 먹기 싫은 것도 싫은 건데 고기 먹다 보면 낙지를 못 하잖아.
아이, 그렇진 않죠. 잠깐 먹는 건데.
아니야, 어느, 어, 어느 날부턴가 먹기 싫어서 그거 안 갖고.
점심에 구워 먹으면 되지. 응?
음.
찌개 맛있다니까요, 우리. 그 뚜, 뚝인데 뽀글이잖아.
나는 붕어 얼굴이나 볼 수 있어.
매주 꽝치는 친구를 위해서 제가 포인트를 하나, 기가 막히는 하나 발굴해갖고 개척을 해놨죠. 아, 뭐 톱지자 친구가 했고요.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 여기. 와. 야, 짧은 데로 앞에는 왜 안 쳐놨어? 와, 딱 좋네.
옆에다 옆에다 던져놨어, 짧은.
<laughs> 거기다 넣었어?
어.
거기서 뒤집지?
어, 그쪽 저쪽 요, 요 올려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더라고.
어, 왔다 왔다. 야, 첫날 왔을 때는 물 색깔이 아예 흙탕물이었는데 많이 맑아진 거야, 그래도. 어제는 여기서, 오늘 새벽이죠. 일박 낚시하면서 삼십오 점 오까지 잡았고, 이제 둘째 날은 여기로 옮겨서 이쪽에서 또 일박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여기 샛강이랑 본류하고 이렇게 만나는 곳이다 보니까 물이 살짝 돌아요. 여기서 한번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밥 먹고 왔더니 와, 좋다. 붕어 나오는구나. 야, 좋네요. 자, 사자 되겠다. 뜰채 한번 담아볼게요. 와, 진짜 뭐 이쁘다, 붕어. 야, 진짜 이쁘네요. 이게 남한강 강붕어입니다. 이게 이 맛에 제가 남한강을 다니는 거예요. 근데 물이 너무 많이 흐르는데도 나오네요. 아, 이쁘다. 물이 흘러요. 질질 흘러가는데도 힘이 좋으니까, 아, 한번 계측 한번 해봐야죠, 그래도. 아, 아, 이쁘다. 아우, 사자가 안 되네. 삼십구네요, 삼십구. 예, 딱 삼십구. <laughs> 짝 모자릅니다. 야, 삼십구짜리. 이렇게 돌아도 찝어놓은 데는 크게 지장은 없어요. 이 강붕어들이 워낙 입질을 확실하게 해주기 때문에 그냥 흘러가는 대로 그냥 두시면 됩니다. 저 삼십구 했으니까 이제 사십 넘는 걸 또 해보, 해봐야죠.
어제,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삼십오 점 오, 사십, 삼십구, 이제 사 자 넘는 걸 해야죠. 많은 분들이 강낚시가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강낚시를 잘 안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데, 또 이렇게 덩어리들 나오면, 강붕어들 나오면 또 재미가 있어요. 근데 강낚시 힘든 이유는 딱 하나죠. 뭐 물이 흐른다는 거. 야, 앞에 보세요. 뭐 강물이 뭐 힘없이 흘러내려갑니다. 특히 남한강은 충주 주정지 댐의 영향, 그 다음에 여주 강천 이포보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강낚시가 남한강 쪽은 그렇게 호락호락한 곳은 아니에요. 충주 주정지 댐 물 방류가 끝나고 나니까 예, 찌가 눕거나 흘러가진 않습니다. 근데 입질 넓네요. <laughs> 역시 물이 좀 움직여야지 얘들도 입질하는 모양이에요. 굿모닝입니다. 어제 새벽에 걸린 감기, 아, 죽겠네요. 너무 추웠어요. 근데 오늘 새벽에 그렇게 춥지 않았네요. 근데 어제 걸린 감기 때문에 좀 목소리가 별로 빠, 빠입니다. 빠이. 아, 이해해 주시고요. 아, 철수하기 전까지 오전 낚시까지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수초수에서는 잉어인가 붕어인가 산란하네요. 어, 뭔가 많긴 많아요. 저게 다 붕어였으면.
찍어야지.
그걸 왜 들고 찍어요?
자, 정신 들고
이쁘잖아. 야, 저거 금방 좋잖아.
와, 좋다.
보여줘.
응?
야, 지느러미 좀 세워봐.
보여줘, 보여줘.
예,
엄마 이거 떼면 돼,
에이, 지저분하게 그러면 안 되는데.
아이,
떼면 돼, 떼면 돼.
깨끗하게.
내가 우리 아들한테 어제 고기가 안 문다 그랬는데 <laughs> 엄마 어디서 사서 찍었어. 야, 이건 그냥 그대로 갖고 와. 이거 가져가서 할 테니.
경동시장에서 샀다 그래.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손, 손가락으로 세워야 돼.
아니, 손가락으로 세워야 돼. 그 지느러미.
얘는 딱 쓰잖아. 야, 이렇게, 응, 풀 빼고.
아, 풀 빼고.
그래, 이렇게 딱 빼고.
<laughs> 얘도 빼고.
야, 얘는 등, 등을 딱 세우자. 야, 여기를 쳐줘야지, 여기. 여기를 쳐줘야 얘가 세우는 거라고.
오, 딱딱 쓰는데.
안 해봤어? 어, 거기를, 여기를 톡톡 쳐주라고, 여기.
오,
여기를 쳐주면
오, 그래도 바짝바짝 쓰네.
야, 이러면 내가 잡은 줄 알잖아.
네가 잡았다 그래, 그냥. 놔줘. 고향 앞으로!
고향 앞으로 잘 가시게.
이박 삼일간의 일정을 마치고 철수하려고 합니다. 그 뭐 사 자를 좀 노려봤는데 사 자까지는 안 되고 삼십구까지는 했습니다. 뭐 만족해야죠. 아, 잉어들이 엄청 들어와 있어요. 잉어들이. 다음을 또 노려볼 만한 포인트고요. 자, 즐겁게 남한강 붕어 얼굴 보고 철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좋은 곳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예, 좋은 영상을 만든 큰 힘이 됩니다.